안녕하세요, 유정석입니다. 오늘은 유아체육의 정석 이론 첫 번째, 유아체육 선생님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전에 다시 한 번 더 제가 이런 컨텐츠를 하는 것이 이미 좋은 선생님들에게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부족한 제가 일기를 쓰듯이 제 안의 생각을 정리하듯이 자그마한 경험들을 나누고자 함이니 꼭 기억해 주세요. 모든 직업이 다 그렇지만 내가 누구이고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에 대한 정확한 직업의식, 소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아체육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일까요? 맞습니다. 간단하죠? 유아들에게 체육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아이들의 신체적, 정서적인 발달을 돕는 사람입니다. 고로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그 가르침이 체육이라는 교과적 특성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교육을 하든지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만 5세 이전의 아이들은 평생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들을 모두 배우게 됩니다. 걷는 법, 뛰는 법, 그리고 밥을 먹고 옷을 입고 기다리고 인사하는 법 등을 말입니다. 그 중요한 시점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그 시기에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교육적으로 지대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실전편에서는 더 깊은 내용들을 담아 진행해 볼 예정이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끝으로 보통 유아체육 선생님을 유아체육 강사라고 많이들 칭합니다. 사전적인 의미로 강사는 학교나 학원에서 위촉을 받아서 강의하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강사로 불리지만 강사라는 마인드보다는 선생의 마인드로 아이들을 만나면 좋겠습니다. 학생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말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